해링턴 플레이스 진사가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 안성 아이씨, 스타필드 인근의 입지로 삼성에 삼백조 투자되는 용인 남사지구 남사 아이씨까지 차량 십이 분 거리로 특급 수혜의 입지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를 지금 분양받으시면 약 삼천만 원 상당의 옵션을 무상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추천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 아파트는 평택대학교 앞의 자리로 평택 소사지구와 안성 공도신도시 사이의 입지입니다. 신세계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 킹마트가 인접한 생활 편의와 경부고속도로 안성 아이씨의 교통환경을 누리는 입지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안성 공도 진사 일원에 두 개 단지로 조성됩니다. 일 단지는 다섯 개 동 총 삼백오십오 세대 전용 칠십사, 팔십사, 일백 제곱미터 타입으로 공급됩니다. 이 단지는 지하 이 층 최고 이십구 층 일곱 개 동 총 전용 칠십사, 팔십사, 일백 제곱미터 타입 총 육백삼십칠 세대로 구성됩니다. 단지 내에는 품격 있는 커뮤니티 시설과 게스트하우스가 위치합니다. 진사 해링턴 플레이스는 전세대 남향 위주로 공급되며 넓은 동간거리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합니다. 단지는 주차를 최소화한 공원형 단지로 조성되며 단지 인근에는 공원이 위치하는 쾌적한 환경입니다. 칠십사 제곱미터 타입은 타워형 구조의 드레스룸 팬트리를 적용하여 짜임새 있는 구성입니다. 당 아파트 인근에는 양진초, 중학교 등이 위치한 교육환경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판상형 사 베이 구조의 알파룸, 드레스룸을 적용하였습니다. 알파룸은 팬트리로 구조 변경이 가능하며 넓은 다용도실을 제공하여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판상형 사 베이 구조의 알파룸, 드레스룸을 적용하였고 넓은 주방과 넓은 다용도실을 제공하여 넉넉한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백 제곱미터 타입은 판상형 사 베이 구조의 알파룸이 적용됩니다. 넉넉한 드레스룸을 제공하였고 보조 주방으로 이용 가능한 넓은 다용도실이 특징입니다. 안성진사 해링턴 플레이스는 효성건설의 명품 대단지 아파트이며 스타필드, 트레이더스가 인접한 생활환경, 평택 고덕삼성, 용인 남사삼성의 접근이 용이한 직주 근접으로 안성 아이씨 인근의 입지로 남사 아이씨까지는 십이 분 거리입니다. 현재 계약 시 중도금 무이자 혜택 약 삼천만 원 상당의 옵션을 무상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발표의 핵심은 용인에 만들 세계 최대 반도체 단지입니다. 여기에 삼성전자가 삼백조 원을 투자해 시스템 반도체 공장과 연구 단지를 만들 예정인데 이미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 근처에 곧 반도체 공장을 착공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둘 다 완성되면 경기도 이천부터 평택까지 경기도 남부를 잇는 반도체 메가밴드가 완성되게 되죠.